칠십오 페이지 논리빈칸 십일 번 가보도록 합시다. 다시 세 개 빈칸 들어간 문장, 그 다음에 문장 앞뒤, 만약에 끝이면 앞에 둘, 처음이면 뒤에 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빈칸이 여기 없네요. 빈칸이 마지막 문장에 나와 있네요. 그리고 바로 앞에 문장 봐주시면 되겠어요. 바로 앞에 문장 어디까지야? 어우, 뭘 이렇게 길어? 여기 하나? 장난 아닌데? 그다음에 또 여기 하나. 뭐야, 세 문장이야? 아니, 야, 여기 다 봐야 돼? 아이씨. 처음부터 갑시다. 처음부터 갑시다. 네 문장밖에 없잖아요. 어, 유명한 언론 매체입니다. 프레스는 또 언론 매체, 미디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deem은 consider입니다. 여기다. 동의 정리하세요. Reshoring. 다시 국내로 돌아온다는 뜻입니다. 요새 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외국에 나가 있는 한국이나 아니면 각 나라의 생산 기지들과 공장 등을 자기 나라로 되돌리는 트렌드를 나타내는 게 바로 reshoring입니다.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 reshoring이라는 단어를 뭐라고 여기냐면, 자, 이 생산업을 다시 국내로 들여오는 것이라는 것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현재 위치로부터 다시 국내로 들여오는 거예요. 현재 위치라는 거는 국내가 아닌 거죠. 그럼 이 지문은 reshoring의 아주 트렌드의 단어가 되겠죠? 의미입니다. 자, 해외 생산 기지를 어디로? 네, 국내로 가지고 와라 라는 얘기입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도 다행히도 중요한 얘기니까 처음부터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이 reshoring이라는 것은 agnostic, 뭔가 어, 아무것도 모르는 단어 같습니다. 자, 이게 좀 agnostic, 불가지론자, 뭔가를 부정하는 듯한 느낌이에요. 뭐와 관련해서? 어, 이 생산이라는 게 다시 국내로 어떻게 된다? 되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이게 완벽하게 자, 소유를 하고 있는 이 생산 업체, 생산 시설에서, 자, 해외 지역에 있는 생산 시설에서 발생했었습니다. 맞죠?
아니면 공장에서 생산이 되었었어요. 어디에서? 저 우리나라가 아니라 해외의 공급자에게서 생산되었던가, 아니면 우리의 생산기지를 완전하게 밖으로 보내서, 자, 즉 삼성 생산기지를 베트남으로 보내서 베트남에서 반도체 생산할 수 있게 만드는 거죠. 자, 완벽하게 소유된 공-, 해외에 있는 내 회사 공장에서 만들었던가, 아니면 내가 만든 게 아니라 다른 공장한테 만드세요라고 수주를 한 다음에, 자, 오더를 내린 다음에 그거를 제공받는 형태로, 자, 이거 이 생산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Agnostic은 그냥 gnos가 지식이거든요. Agnostic은 그럼 이때 뜻은, 자, ignore, ignorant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neglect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이 reshoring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해외의 내, 내 공장인지 아니면 해외 다른 공장에서 생산하는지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신경 쓰지 않아요. 자, 예를 들어서 지이라는 미국의 산업체는요. 자, 그 지이의 기구를 만드는 생산을 어떻게 했다? 다시 미국으로 불러들였습니다. 중국에 원래는 중국에 생산업체와 공장이 있었는데 그 생산업체와 공장을 다시 불러들였어요. 미국으로요. 미국에 있는 그 자신의 공장으로 불러들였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미트은 이때 충족시키는 겁니다. 미국이란 나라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중국에 있던 생산 공장을 다시 국내로 불러들였습니다. 자, 왜 정반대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미국에 기반을 두고 있는 베니만 생산 업체는요, 어떻게 했다? 더 이상 뭐뭐 하지 않겠다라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자, 이 조각으로 조각조각 맞춰서 만들어내는 철 가공, 철 가공업을 해외로부터 사오지 않겠다라고, 해외 공급자로부터 사오지 않겠다라고 결심을 한 거예요. 대신에 뭐 하겠다? 자, 미국에 있는 지역 공급자로부터 공급을 받겠다라고 결정을 내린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미국 내에서 수요를 어떻게 충족시키기 위해서. 그럼 뒤에 나왔던 예시는 이게 해외의 내 공장을 국내로, 이게 지이의 예시가 되는 거죠. 지이는 생산을 해외에서 하다가 그 생산을 다시 국내로 불러들인 거고요. 자, 여기 나와 있는 두 번째 베니만 Manufacturing은 뭐였다? 베니만은 해외 공급을 국내 공급으로 바꾼 거예요. 그러면 reshore에는 두 가지가 있다 이거죠. 첫 번째, 생산을 아예 해외에서 하든가 아니면 자, 공급을 해외에서 받든가였어요. 자, 그래서 앞에 나와 있는 생산을 해외에서 하든가 아니면 공급 물자를 해외에서 받든가 이 둘 다 뭐라고 여겨진다? reshoring이라고 여겨집니다. 보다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미국으로 다시 되돌아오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럼 reshoring의 의미를 전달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reshoring은 근본적으로 무엇을 신경 쓰느냐? 즉 원, 완전하게 다 만들어진 제품이 들어오든가 아니면 재료가 들어오든가 신경 쓰지 않는 거예요. Independent of, 이게 앞에 나왔던 agnostic이 됩니다. 자, 누가 생산을 하고 있는지, 제품을 제품 생산 활동을 누가 문제가 되는 in question, 문제가 되고 있는, 주제가 되고 있는 그 제품을 누가 생산 활동을 하고 있는지는 문제가 안 됩니다. 어디서 어디서 생산을 하게 되느냐, 이 장소 선택만을 신경 씁니다. 그럼 빈칸에 들어갈 거는 자, 뭐만 신경 쓰느냐? 생산되어지는 장소가 어디냐만 신경 쓰는 거예요. 뭐와는 대조적으로 자, 위치와 소유를, 공장 소유를 누가 하는 것과 관련돼 있는 선택과는 아예 대조적으로 reshoring은 생산을 국내에서 하느냐 마느냐만 신경 쓴다고 합니다. 오케이? 따라서 빈칸에 들어갈 거는요. 어, 수출하는 수출업자들이 어느 장소를 더 선호하느냐? 절대 아니죠. 장소 선호하는 게 아닙니다. 오케이? 아, 수출업자들이 관련된 게 아닙니다. 국내 생산이죠. 수출업자가 아니에요. 국내 생산입니다. 어디에서 생산 활동이 자, 수행되어지느냐. 맞죠? 바로 이 부분에 이 부분에 대한 뭐다? 동의어가 됩니다. Reshoring은 생산 활동이 이루어지는 장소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따라 정답은 이 번 되겠죠. 자, 삼 번. 투자 자금이 어떻게 회수되느냐? Retrieve. 어디로? 국내로? 투자 자금 얘기하지 않죠. 생산이 어디에서 이루어지느냐입니다. 자, 왜 거대한 생산 기업체들이 이득을 남기냐? 말도 안 돼. 언급된 적도 없고요. 자, 누가 책임을 지느냐? 뭐에 대해서요? 제품을 해외로 운송할 때 누가 책임지느냐? 제품 해외 운송 책임에 대한 얘기는 나온 적도 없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었고요. 이 지문에 나와 있던 reshoring 중요한 단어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Reshoring이라는 건 해외에 있는 첫 번째 생산기지를 국내로 들여오는 게 있고요. 자, 두 번째. 자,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물건의 원료를 해외에서 들여오는 게 있는데 그걸 해외에서 받지 않고 국내에서 받는 거예요. 얼마 전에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일본과 반도체 원자재 관련해서 무역 전쟁이 있었죠. 자, 그때 이 우리나라의 반도체 생산 업체들이 대다수의 반도체 생산 원료를 일본이 아닌 우리나라 국내에서 생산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것도 리쇼어링의 한 가지 형태에 해당하는 게 되는 겁니다. 내용 정리 확실히 하세요. 리쇼어링.